자리돔이 이제 몇 마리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서서히 이제 냄새를 맡고요, 모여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최대한 바깥쪽으로 가까운 데로 뿌려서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이제 고기가 이제 모이면요, 제가 거기다 투망을 한번 던져 볼게요. 과연 투망을 서서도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 앞에 저 보이는 게 지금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요. 저기 자리돔입니다, 지금. 예, 그러면 제가 투망을 준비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자리돔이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밑밥을 주니까. 예, 저기다가 지금 던질 건데요. 이게 투망이 쫙 펴져야 되는데 지금 안 펴지는데 그냥 걱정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밥을 더 한번 뿌려보고요. 들었는데요, 투망 때문에 투망이 안 펴져 갖고 아까 던져보니까 잘 안 펴집니다. 네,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마리가 잡힐란지 모르겠어요. 자, 한번 잘 안 되네. <laughs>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던져본 지가 오래돼 갖고요. 자, 여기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자리돔 보이시죠? 자, 오, 자, 빨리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면 바닥이 걸릴까봐. 자, 진짜. 아이고, 벌써 걸렸네요. 걸렸는데 고기는 하나도 안 잡힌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날카롭습니다, 아주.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잡혔나요? 아유, 한 마리도 없습니다, 이게. 자, 처음 던진 거 실패했는데요. 고기는 지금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첫 번째 실패. 자, 이렇게 바닥이 걸리고 해야죠. 한번 던져볼게요.
바닥 때문에 빨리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허, 또 걸렸습니다. 바닥에서 또 걸렸는데, 아, 바닥에가. 근데 고기가 도망가질 않아요. 그죠? 네. 이상하게 안 잡힙니다. 이번에 이제 세 번째 던지는 건데요. 제가 투망이 버리는 한이 있어도 바닥으로 가라앉히겠습니다. 이게 원래 바닥까지 가라앉아야지 고기가 잡히는 건데 지금 계속 실패를 했어요. 이제 세 번째 한번 시도를 해도 성공이 되려면, 어우, 도망가네. 고기들이 도망갔습니다. 그럼 다시 먹이를 조금 주고요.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고기들이 잘 안 떠요. 자, 저쪽에 고기들이 지금 있는데요. 제가 그냥 바로 바닥으로. 자, 이번에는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그냥 바닥으로 가라앉히겠습니다. 그물이 지금 회수를 못하더라도 이 방법이 아니면 고기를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아우, 바닥이 엄청 걸립니다. 자, 빨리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 고기 잡기 힘드네요. 한 마리도 안 잡혔습니다. 지금 또 다 도망갔습니다. <laughs> 야, 지금 보니까요, 세 번째 만에 두 마리가 잡혀 있네요. 두 마리. 예. 자, 세 번째 바닥으로 가라앉혀서 두 마리 성공했습니다. 아, 근데 이 투망으로, 민물 투망으로 잡기는 힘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요놈들은 방생하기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원래 있던 자리를 방생할게요. 자, 방생! 예, 살았습니다. 예, 아, 예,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들어가네요. 요 투망으로 뭐 자리돔이나 이런 거 잡는 거는 좀 불가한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닥이 뭐 따개비 이런 돌 이런 게 많아서 많이 걸리고요. 예, 생각보다 잡히질 않네요. 그래서 요 투망으로 자리돔 잡는 거는 비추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재미난 경험하고요. 예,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하게 됐네요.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저 앞에다 밑밥을 줬는데요. 제가 투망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걸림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야포 해수욕장입니다. 야포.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큰 거는 바라지 않습니다. 자, 크나 모르겠고, 물로 한번 들어가면 들어가야 됩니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너무 낮아서. 고기가 잡혔네요. 잡혔습니다. 자, 뭔가, 보고, 쫄복, 참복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복 새끼가 <laughs> 올라왔습니다. 네. 자, 한번 볼게요. 네, 참복 한 마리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아, 사이즈 좋아요. 아, 멋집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인증샷 하나 쫙 들고, 예, 이제 수건 거기 있습니다, 뒤에.
예, 예.
야, 좋습니다. 야, 아주 맞죠, 노.
아, 예.
예, 멋집니다.
아주 새끼입니다. 예, 너무 아주 아주 새끼입니다.
예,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예. 야, 한 마리 했습니다, 영철이가. 자, 욕지도 영철이가 농어 새끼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야, 첫수입니다. 바다 농어도 처음인데요. 첫수했습니다. 새끼요. 아, 농어. 야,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자, 뜰채 준비 하시고, 걷으세요. 일로 나오세요. 걷어서.
자, 잡았습니다. 멋쟁이 이창섭 선장님 화이팅! 야, 히트! 자, 한 70대는 농어를 지금 방금 건졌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좋아요. 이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좀 크지?
예.
보고 특히 우리 제서씨 짧은 장대로 그래서 열심히 하셔가지고 한 마리 잡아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우리 영실 동생도 오늘 첫 출조에 농어 한 마리, 그것도 popping, 그 지깅으로 한 마리 잡기 어려운데 아주 좋았습니다. 몇 마리 놓치긴 했지만은 아주 좋았고 다음에 또 한번 기약을 해봅시다. 아주 수고 많았습니다.
아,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요, 자부마을 수협 입구인데요. 여기가 이제 시즌이 되면요, 농어 뭐 80에서 1m 짜리 이런 게 쏟아진다고 합니다. 예, 여기 이제 자리가 없을 정도로 붐비는데요. 예, 여기를 소개해 드리겠고요. 그리고 저쪽 테트라포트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요, 또 벵에돔 포인트입니다. 이제 여기는 양어장 옆에 애항이 되겠는데요. 여기가 벵에돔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쪽에서는 미끼를 홍게비로 해서 여기서는 벵에돔을 잡아요. 밑밥을 치고 이제 홍게비로 이용해서 벵에돔을 잡습니다. 예.
네, 여기 테트라포트에서 한 15m, 20m 앞에다 쳐두시면 전부 벵에돔, 여기 많이 잡힙니다. 여기. 테트라포트가 좀 위험하니까요. 조심들 하시고요.
마음, 그 무엇을 잡으려고 이 세상에 왔는가? 무엇을 찾으려고, 무엇을 얻으려고, 무엇을 하려고 이 세상에 왔는지. 가고 오는 구름 같은 인생, 가져갈 수 없는 욕심 보따리 강물같이 흘려 보내시게나. 잡을 수 없는 세월 속에 기대하는 미련도 두지 말고 바람이 불어가는 대로, 물결이 흘러가는 대로 마음도 흘려 보내보시게. 올 때도 빈손인 인생, 갈 때도 빈손인 나그네인데 무엇을 그리도 가져가려고 아웅다웅 발부둥을 치시는지. 가져갈 수 없는 한많은 짐 보따리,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은 짧은 여울뿐인 삶 베풀고 가세나. 하나둘 따진다고 내 물건이 되는 것도 아니고 내 자신이 명성을 가지는 것도 아닌데 따스한 벗과 친구를 얻은 것이 최상의 복인 것을. 다복히 가져간 것이 있거들랑 입만큼 움켜쥐었다면 나보다 더 아쉬운 마음들에게 따스함도 주어도 보고 정겨운 그들의 마음밭에 추억의 동산도 만들어보고 해맑은 씨앗도 뿌려도 보고 가슴과 가슴 사이에 나누는 대화의 장에 아름답고 이쁜.